아, 여기 돌 까니까 너무 예쁘다. 저희가 여주밭에 있는 돌을 다 이쪽으로 깔았어요. 비 오니까 너무 질퍽거려서 다 깔았답니다. 우와. 어, 진동이 장난이 아니네요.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꿀 빠는 가족!
본격적으로 예초 작업을 진행하시는 엄마. 이날은 엄마가 아빠께 예초기 사용법을 배운 후 두 번째로 예초 작업을 하게 된 날이었습니다. 풀이 잘려나가는 모습이 신기했던 개미는 좀 더 가까이서 촬영을 하고 싶었지만 카메라를 들이미는 순간 날아오는 풀떼기에 따귀를 맞고 말았습니다. 어찌나 아프던지 돌이 튀고 있다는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결국 멀리서 촬영을 하게 된 개미. 호기심에 다가간 민구 역시 날아오는 풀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윤짱이의 부름에 몽룡이가 재빨리 도망치는군요. 엄마가 예초 작업을 하는 동안 윤짱이는 해밍몽즈와 함께 멀리서 예초 작업을 지켜봅니다.
와, 아주 풀 못 써. 풀 아주 못됐네. 풀이 뛰니까
그렇게 한참을 기다린 끝에 드디어 윤짱이 차례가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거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많이 끌려. 그러니까 내 저기에 맞춰서 솔솔솔솔 해야지. 근데 또 이게 돌아가는 게 너무 약하면 풀이 엉켜. 풀이 엉켜. 그게 이게 돌아간 동력이 어느 정도 있어야. 응.
다음에 봐봐. 돌아가지. 이제 여기는 올리면 안 돼. 일단 이제 내봐. 이거를 왼손으로 여기를 잡고, 잡고, 요거를 들고 가는 거야. 자, 자, 내려가면 여기가 터지고, 네. 여 밑으로 가. 여 밑으로.
엄마를 통해 간단한 사용법을 숙지한 윤짱이는 처음치고는 제법 예초 작업을 능숙하게 이어갑니다.
이거 네가 와, 여기가 엄청 세다. 조금 더 주세요. 와, 진짜 진동이 엄청나네. 엄청난 게 이 어깨가, 어, 그날 어깨가 엄청 심하더라니까, 엄마가.
무척 가냘퍼 보이는 윤짱이지만 윤짱이는 스스로가 농사 체질이라고 말합니다. 예초기의 강한 진동 때문에 어깨가 뭉치고 손바닥에 물집이 생겼지만 그럼에도 묵묵히 풀을 깎은 이유는 아마 윤짱이가 효심 깊은 딸이었기 때문일 겁니다.
와. <laughs> 응? <laughs> 언니도 잘하는군요. 기대 이상입니다. 진지한 언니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 봬요.